저 멀리 숲 사이로 축령산이 보입니다. 아, view 끝내준다. 오늘 서리산 철쭉동산과 축령산 일주 연계 산행을 하기 위해서 축령산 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철쭉동산 이 점 공팔 킬로미터 철쭉동산으로 올라갑니다. 서리산은 초입 부분이 약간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경사가 좀 있는 구간입니다. 아, 초반 구간이 완전 급경사라 숨을 몰아쉬게 합니다. 어우, 서리산 경사도 빡셉니다. 서리산 이동거리가 짧은 만큼 경사각도가 심합니다. 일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에서 만난 조망입니다. 나무에 가려서 뭐 조망권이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래도 노송이 있어서 조망권이 괜찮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녹음이 더 푸르러 보입니다. 굉장합니다. 야, 상쾌하기 짝이 없네.
이 서리산 철쭉동산하러 가는 서부능선 쪽, 아, 진짜 경사도 장난 아닙니다. 철쭉동산 영 점 사구 킬로미터. 아, 근데 철쭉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다 또 많이 떨어졌는데, 이 서리산 철쭉은 색상이 연분홍 색상입니다. 어, 근데 철쭉이 바닥으로 너무 많이 낙화가 돼버렸네요. 주말에 비가 와서 그 영향도 있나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바닥에 온통 낙화된 철쭉입니다. 아, 여기는 철쭉이 아주 많이 폈네. 철쭉동산 최고의 조망입니다. 아, 이게 카메라에 온전히 다 못 담지 이거. 서리산 정상 이제 영 점 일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래도 한반도 지형 쪽으로 들어오니까 철쭉이 많이 보입니다. 간만에 온전한 철쭉 한 그루를 봤습니다. 철쭉동산을 아쉬운 마음으로 뒤로 하고 이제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서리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인증샷 찍으려는 대기줄이 많습니다.
이제 축령산 정상으로 이동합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햇살이 들어가지고 하산길 풍광이 기가 막힙니다. 저 멀리 숲 사이로 축령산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철쭉동산보다 이 서리산하고 축령산 사이를 이어주는 능선길이 더 멋있습니다. 울창한 숲하고 나무와 나무 사이를 파고드는 햇살, 진짜 경치 멋있습니다. 축령산 정상 일 점 일오 킬로미터 축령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 축령산 정상이 보입니다. 축령산 영 점 육팔 킬로미터 급경사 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서 울창한 숲 사이로 보이는 햇살이 엄청 화사하게 느껴집니다. 축령산 정상 영 점 이오 킬로미터, 축령산 정상 영 점 이오 킬로미터 남겨놓은 지점 조망권 일도 없습니다. 암릉 구간입니다. 길이 많이 미끄러워 가지고 축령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아까 찍었잖아.
축령산 정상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아, 네, 주변이 나무가 많아 가지고 조망이 확 트이지 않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휴양림으로 하산합니다. 축령산 정상에서 제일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네요. 축령산 하산길이 마냥 내리막길은 아닙니다. 암릉하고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산 중에 만난 조망권입니다. 약간 운무가 꼈지만 아, 저 앞에 산그림이하고 너무 멋있네요. 어, 암릉 구간 엄청 심합니다. 아, view 끝내준다. 암릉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아, 지금까지 전경 중, 조망 중에서 최고로 멋있는 전경입니다. 남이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남이바위 청길 낭떠러지 암릉 위에서 촬영합니다. 와, 이야, 이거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합니다. 굉장해. 오, 장관이다 여기도.
수리바위에 왔습니다. 독수리 머리를 닮았다는 수리바위입니다. 수리바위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저 위에 정상부가 보이네요. 제일 주차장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주차장까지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서리산과 축령산의 연계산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